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여러분들은 히츠마부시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름만 들으면 많이 생소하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히츠마부시란 일본 나고야에서 유래된 음식으로 쉽게 말해 장어덮밥인데, 우나기로 불리우는 장어덮밥과는 먹는 방식에서 차이가 있는 음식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손에 꼽는 메뉴로서 한때는 이 음식에 꽂혀서 코로나 전에는 나고야로 가서 1일 1 히츠마부시를 2년 연속 시전한 적도 있었더랬습니다.
안 물어봤잖아.
아무도 안물안궁 빵하더 TMI였고요. 제 영상 보시는데 저에 대해 조금씩 알아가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요. 아무튼 이런 히츠마부시를 먹으려면 예전에는 서울 반포로 먼 길을 갔었는데 인천에서도 즐길 수 있는 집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 송도유원지 근처에 위치한 우나기노켄입니다. 가게 외관은 보시다시피 일본스러운데 김두한이 각목 들고 쳐들어가서 맛있게 먹고 가게를 접수할 분위기입니다. 식당 근처 언덕진 곳에 주차 공간이 있으며 사이드 브레이크를 확인하세요. 언덕 위에 주차는 차가 홀로 묵놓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식당은 아무래도 민물장어라 가격대가 좀 있어서 기념일에만 종종 가곤 하는데, 내부는 1, 2층으로 깔끔하고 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가 있는 가족이 식사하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날은 2층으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단독룸으로 안내를 해주시는데 보시다시피 깔끔한 룸 컨디션이 좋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민물장어답게 가격대가 좀 나가며 보통은 민물장어 반마리, 상은 한 마리, 특상은 한 마리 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주 못 오는 이유는 가격대가 좀 있기 때문인데요. 앞서 말한 한국 히츠마부시의 선구자라 할 수 있는 반포에 있는 마로신보다도 비슷한 구성 대비 가격이 높은 건 좀 아쉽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먹는 방법은 외우지 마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어를 못 드시는 분들은 소고기 히츠마부시를 드시면 됩니다. 저는 히츠마부시 보통 상, 소고기, 토로로 소바를 주문하였습니다. 메뉴가 나오기 전에 샐러드와 일본식 계란찜인 자완무시가 나왔습니다. 자완무시는 보시는 것처럼 매우 부드러운 질감이며 버섯과 새우, 은행이 들어있어 심심할 수 있는 계란찜에 식감과 향을 더해줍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히치라 불리는 나무 그릇에 담겨져 나옵니다. 제가 먹을 건 민물장어 한 마리가 들어있는 히츠마부시 상 메뉴입니다. 이게 반마리가 들어있는 히츠마부시 보통 메뉴입니다. 장어 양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비주얼로 아주 비싼 선탠 기계로 태닝을 한 듯 구릿빛 색감이 참 맛있어 보입니다. 뭔가에 절여진 듯한 풀떼기들이 보이고요. 채 썬 김가루와 고추냉이, 쪽파 같은 풀떼기, 밥에 부어 먹을 가다랑어 향이 났던 오차도 내어주시고요. 일식에서 많이 보이는 장국도 나오고요. 그리고 마도 제공되는데 마 하면 부산 롯데...
그만!
한 점 정도는 장어 본연의 맛을 보기 위해 먹어봅니다.
맛있어!
뭐랄까 크기는 작은 장어지만 달콤 짭짤한 간이 딱 적당한 것이 따로 먹으면 10마리 정도도 싹 가능할 듯 합니다. 먼저 주걱으로 밥과 장어를 4등분을 해줍니다. 뭐 거의 자로 잰 듯 하죠?
아네!
4분의 1을 덜어서 그릇에 담아줍니다. 장어 밑에 깔려있는 밥에도 소스가 배어져 있습니다. 소스 자체가 맛있어서 밥과 같이 먹으면 최고의 밥반찬입니다. 소스는 일식 느낌의 짭조름하면서도 달달한 그런 느낌의 맛입니다. 뭐 현지에서 먹는 히츠마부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만 하네요. 국내산 자포니카종 민물장어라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한 입 두 입 먹다 보니 뭐 순식간에 사라져 버립니다. 두 번째 먹는 방법은 역시 똑같이 4분의 1의 양을 덜어주시고요. 와사비와 쪽파, 김을 덜어서 잘 섞어줍니다. 딱히 비린맛이 나진 않으나 민물장어 특유의 향을 중화시켜주고 와사비 특유의 톡 쏘는 맛과 김의 감칠맛이 조화를 이루어 다양한 맛의 향연을 보여줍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것저것 추가해서 먹으면 더 맛있지 않겠습니까? 끈적끈적하니 건강에는 좋을 것 같은 마는 일본에서는 보통 제공되지 않는데 이왕 주신 거니 좀 넣어서 먹어봤으나 개인적으로 와닿는 맛은 아니었네요. 몸에 좋은 거라 그런가 뭐 여튼 제 취향은 아닌 걸로. 세 번째 먹는 방법은 방금 보여드린 두 번째 먹는 방법에서 가다랑어를 우린 맛에 오차를 넣어서 오차집게처럼 먹는 방식인데 이게 어울릴까 싶으면서도 절묘하게 어울립니다. 한식에도 있는 밥에 물 말아서 보리굴비랑 먹는 느낌이랄까요? 비주얼은 조금 별로였지만 맛은 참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먹는 방법은 앞서 먹은 세 번의 방법 중에서 본인이 느끼기에 제일 맛있었던 것을 한 번 더 먹는 건데요. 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는 말도 있죠. 오늘은 첫 번째 방법을 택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에다가 고추냉이 살짝만 얹어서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33,000원의 규 히츠마부시는 미국산 프라임 소고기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먹는 건 아니었지만 한입 구걸해서 먹어본 결과 생각보다 많이 익혀져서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장어를 못 드시는 분들이 선택하셨을 때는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입가심용으로 주문한 13,000원의 토로로 소바입니다. 씻은 김치 비주얼의 짠지로 좀 짠맛이 강했습니다. 절인 풀떼기들도 나오고요. 토로로 소바는 냉소바 위에 갈아 넣은 마와 계란 노른자가 들어있습니다. 처음에는 계란 후라이를 넣어준 줄 알았습니다. 마와 계란 노른자를 마구 휘저어주면 점성이 높은 소바가 되는데 호로록 하면 마의 점성 때문에 많은 양이 목구멍으로 투입이 됩니다. 목젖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히츠마부시와 마는 별로였는데 소바 육수와 마는 생각보다 잘 어울립니다. 딸려오는 양이 많아서 그런지 몇 젓가락 뜨니 바닥이 보이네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맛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맛있었습니다. 모임이나 기념일 등 특별한 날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단독룸에서 나고야 본토의 맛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조리 시간이 있다 보니 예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